5번 볼게요. 5번은 특이하죠. 어떤 게 특이하냐면 다음 글의 논증을 약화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음 글의 논증을 약화한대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에서 주장이 있는 거고 그 주장을 약화시킬 수 있을 만한 거니까 반론 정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주장에 대해서 반론을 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한번 봅시다. 인간의 본성인 기나긴 진화 과정의 결과로 생긴 복잡한 전체다. 인간의 본성은 진화 과정의 결과로 생겨서 복잡한 전체라고 얘기를 했는데, 와, 나 이 단어 너무 어려운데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걱정 마세요. 뒤에 있죠. 복잡한 전체란 그 전체가 단순한 부분들의 합보다 더 크다는 의미이다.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하나 더 가야 돼요. 자, 복잡한 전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복잡한 전체라고 하는 것이 뭐 글의 중심 단어임은 어느 정도 눈치를 챘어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정확한 뜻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정확한 뜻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복잡한 전체란 그 전체가 단순한 부분들의 합보다 더 크다는 의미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전체는 단순한 부분들의 합보다는 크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이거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는데요. 너무 철학적이에요. 그러면 뒤까지 가야 돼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 즉 인간에게 존엄성을 부여하는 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개별적인 요소들이 아니라 이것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복잡한 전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복잡한 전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더라라는 거예요. 즉 개별적 요소들이 아니라 존엄성을 부여하는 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개별적인 요소가 아니라 이게 존엄적 요소를 인간이 부여하는데 존엄적 요소를 부여하고 있다라는 거. 요게 이제 가장 중심적인 단어가 되는 거겠죠. 자, 거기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 다음 단락을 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보니까 다음 단락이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다음 단락이 없습니다. 이거 전부 다 한 단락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하나요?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면서 덜 읽어보시는 부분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한 단락이라면 나는 여기까지 읽었을 때 지금 뭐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어요? 복잡한 전체에 대해서 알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덜 읽어도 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 문제를 푸시는 것이 좋죠. 따라서 체크를 하셔야죠. 그중 일부라도 인위적으로 변경하면 이는 불가피하게 전체의 통일성을 무너지게 한다. 이 때문에 과학기술을 이용해 인간 본성을 인위적으로 변경하여 지금의 인간을 보다 향상된 인간, 즉 향상된 인간으로 만들려는 시도는 금지해야 된다. 오, 이제 알겠구나. 존엄적 요소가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의 인간보다 더 훌륭한 인간으로 만드는 것 자체는 금지해야 되는 거구나. 왜? 왜? 인위적으로 변경하면 안 되니까. 인위적으로 변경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시도를 하는 사람들은 인간이 가져야 할 훌륭함이 무엇인지 스스로 잘 안다고 생각하며 거기에 부합하지 않은 특성들을 선택해 이를 개선하고자 한다. 그러나 인간의 본성에는, 자, 여기에서 그러나가 있죠. 인간의 본성의 좋은 특성은 나쁜 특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후자를 개선하려는 시도는 전자에 대해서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건 이 전체, 그러니까 부분의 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는 그냥 좋은 것과 나쁜 성향으로 구분되는 건데 이 전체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자, 얘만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질투심을 느끼지 못한다면 사랑 또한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사랑을 느끼지 못한 인간들이 살아가는 사회에서 어떠한 불행이 펼쳐질지 우리는 가늠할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인 이 사람은 어떤 거에 반대를 하고 있느냐면은 더 훌륭한 인간, 인간의 본성을 구분을 해서 인위적으로 우리가 개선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 그런 믿음들은 배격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이 밑에는 읽을 필요가 없죠. 이 밑에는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한 것을 찾으면 돼요. 인간의 본성은 인간이 갖는 도덕적 지위야 존엄의 궁극적인 근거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동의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뭐 더 확장시켜 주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또 반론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인간의 본성은 인간이 갖는 도덕적 지위와 존엄의 궁극적 근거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 논증 자체를 동의하고 있는 거예요. 논증을 강화하고 있지도 않고 반박하고 있지도 않는 거죠. 모든 인간을 자신을 포함하여 인간의 본성을 지닌 모든 존재가 지금의 상태보다 더 훌륭하게 되길 희망한다. 이런 내용 읽은 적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모든 인간을 자신을 포함하여서 더 훌륭하게 되길 희망한다라고 얘기를 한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동의도 안 되는 거죠. 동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반론은 더더욱 안 되죠. 자, 인간의 본성의 하부체계는 상호 분리된 모듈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 특정 부분을 인위적으로 변경하더라도 그 변화는 모듈 내로 제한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거 모듈 아니고 이거 같이 유기적 존재야. 근데 여기에서 주장은 뭡니까? 이거 모듈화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조작할 수 있어, 변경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반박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